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핸드폰 스트랩 만들기입니다. 가벼운 아크릴 체인으로 핸드폰 떨어뜨림 방지와 손목과 손가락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핑거 스트랩은 스트랩 부착 위치에 따라 손과 손목 스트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준비물 소개입니다. 아크릴 체인은 절단면이 있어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가볍고 튼튼해 다양한 곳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나사형 솔트레지입니다. 가죽공예 부자재로 탈부착이 용이하고 오링이 달려있어 고리를 끼우기 좋습니다. 별도의 오링을 사용할 경우 평집게 또는 펜치와 오링 반지가 필요합니다. 먼저 솔트레지 부착 방법은 단단한 플라스틱 재질은 송곳을 불에 달군 후 구멍을 뚫어주고 구멍 주위를 매끄럽게 정리한 후 끼워서 조여줍니다. 말랑한 케이스는 송곳을 그냥 사용하고 송곳 사용 시 다치지 않도록 손의 방향을 주의하며 작업합니다. 스트랩 작업 시 카메라 위치를 확인하고 거치대를 사용할 경우 스트랩 고리가 방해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체인용 고리의 절단면끼리 교차시켜서 눌러 넣어줍니다. 오목한 부분끼리 만나도록 연결하면 돌출되는 부분이 없어 장시간 사용해도 손등에 자국을 남기거나 통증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원하는 길이만큼 같은 방법으로 연결합니다. 체인이 완성되면 원터치링 또는 D링 등 다양한 부자재를 이용해 연결하고 부자재 없이 직접 연결할 경우 오링이 빠지지 않게 절단면을 반대쪽으로 돌려줍니다.
짜잔! 완성입니다. 핸드폰을 꽉 쥐고 있지 않아도 떨어질 염려가 없어 손가락과 손목에 부담이 덜하고 누워서 핸드폰 사용 시 소중한 얼굴도 지켜줍니다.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아크릴 체인 스트랩으로 가방, 마스크줄, 안경줄, 키링 등 다양한 곳에 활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